너무 넓게 벌렸다. 조금만 좁혀보자. 뭐 빼되 hip up. 아니지, 너무 뺐어. Hip up이야, up. 얼굴 자세 유지하고 어깨를 틀어줘야지. 어깨를.
그래, 그래.
스윙 들어간다. 스윙 들어간다.
아, 얼굴 그대로.
허리 똑바로. 아니지. 편안하게. 뭐하냐? 야, 잘 봐. 나 어떻게 치는지. 맞지? 나야, 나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볼이 잘 맞지?
배려하는 당신의 마음이 즐거운 골프의 시작입니다.
깜짝이야.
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지나친 훈수는 삼가하고 조용히 지켜봐주는 것이 매너입니다. 동반자의 샷을 존중해주세요. 이 캠페인은 마음을 씁니다. KB국민카드와 함께합니다.